뭐 우리 기존에 있던 선수들이 부상자가 한 여섯, 일곱 명이 있고, 그다음에 이월달 대학 시합에서 각 팀에서 게임 뜨는 선수들을 상대로 해서 이제 좀 테스트 겸 조직 훈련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뜨거운 이 함성 속에 패배라는 말은 없다. The shout of Red Korea.
네, 지금 저희가 한 이 주째 지금 하고 있는데, 어, 훈련을 통해서 많이 얻고 간다는 마음으로, 그리고 또, 어, 감독님께서 항상 미팅을 해주시는데, 미팅으로 어떤 것이 잘 됐고 또 어떤 것이 안 됐다는 걸 딱딱 집어서 얘기해 주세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, 제가 또 그런 거에 있어서 한 번 더 되돌아볼 수 있는 걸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롤모델은 맨시티의 다비드 실바? 볼 차는 게 일단 센스 있고, 어, 센스 있고, 그리고 시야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미리미리 봐놓고, 그리고 감독님께서 그런 걸 좋아하시거든요. 미리 봐놓고 축구하는 거 스타일을 정말 좋아하셔서 롤모델 다비드 실바. 첫 번째 각오는 대표팀에 들어온 만큼 일단 성실해야겠다는 그런 목표. 내가, 내가 모범을 보여야 밑에 애들이나 친구들이 잘 따라주기 때문에 첫 번째 각오가 그거고요. 일단 목표는 <clears throat> 어, 서로 다 단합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목표 가지고 있어요.
예, 지금 이제 구월 달에 훈련이 한 번 열흘 정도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우리가 팔월 달에 스페인을 갑니다.
네.
그래서 그때는 좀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때 집중적으로 훈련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한국.